자, 다음 직선이 다음 곡선의 접선일 때 상수 m의 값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뭐 접선의 방정식 문제가 되겠다라는 건데 힌트가 지금 음, 기울기는 지금 모르죠. 그 대신 예, 다음 직선이 일, 영을 지나는 직선이다라는 것은 다음 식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일, 영에서 다음 곡선의 그은 접선이라는 거고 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시게 되면 그게 답이다가 되겠네요. 음, 그러면 외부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문제가 되겠다라는 거고요. 엑스 마이너스 에이 플러스 에프에이에서 엑스좌표와 와이좌표, 예, 다음 직선이 요 접선이 지나는 예, 점의 좌표가 주어진 거기 때문에 엑스, 와이에다가 일과 영을 넣으실 수가 있으셔야 되겠다는 거죠. 그리고 미분하시면 그대로입니다. 그래서 에프에이는 이의 a 플러스 일 거듭 제곱이고요. 에프에이도 역시 같으니까 이의 a 플러스 일 거듭 제곱이 되겠네요. 어, 그러면 이의 a 플러스 일 거듭 제곱을 묶어내시게 되면은 음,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이의 a 플러스 일 거듭 제곱이랑 이 마이너스 a랑 곱해서 영이 돼야 된다는 건데 얘는 지수기 때문에 영이 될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얘가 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. 어, 그렇게 되게끔 한 a는 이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a가 이다라는 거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결국은 에프 프라임 이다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미분한 거에다가 이 집어넣어 주시면 이의 세제곱이 어, 에프 프라임 이, 즉 이 접선의 기울기 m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